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원주권 뉴스입니다. 지난 이십팔 일에 이어 나흘 만에 원주에서 코로나십구 추가 확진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제 양성 판정을 받은 칠십 대 남성이 원주 백일곱 번째 마지막 환자로 감염 경로를 파악하기 위한 역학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홍천에서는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두 명이 나왔습니다. 홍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확진자는 홍천군에 거주하는 오십 대와 삼십 대로 지난달 이십구 일 진단검사를 받아 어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주말 이후 원주와 홍천에서 확진자가 추가로 나오면서 도내 확진자는 백구십삼 명으로 늘었습니다. 원주 무실동 체육관발 집단 감염과 연관된 시설들의 코로나십구 진단검사 결과가 모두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원주시에 따르면 주산숲 어린이집과 원주중학교 등 확진자들이 다닌 시설에 백삼십 명을 검사한 결과 어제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에 앞서 다섯 명의 확진자가 나온 반곡동 세인교회 교인 오백사십오 명을 검사한 결과도 모두 음성이었습니다. 이로써 집단 감염 가능성이 컸던 주요 시설들의 검사가 마무리됐고 추가 연쇄 감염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현재 도내에서 사용 가능한 음압병상은 원주의료원의 열 개, 강릉의료원의 두 개를 더해 열두 개에 불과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방역당국은 병상이 없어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자택에서 대기했던 지난주의 상황이 반복되지 않도록 내일까지 속초의료원에 스물네 개, 강릉 아산병원 두 개, 강원대병원 다섯 개 등 병상 서른한 개를 확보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오는 십일 일까지 원주의료원 서른여덟 개, 강릉의료원 아홉 개 등 마흔일곱 개 병상을 추가로 확보할 예정입니다. 이번 겨울로 예정됐던 평창국제청소년 동계대회가 일 년 연기됐습니다. 평창군은 코로나의 여파로 해외 선수단 입국과 자가격리 문제, 선수단의 안전 등을 고려해서 대회를 연기한다고 밝혔습니다. 변경된 일정은 대회위원회와 대한체육회, 강원도 등과 협의해 결정할 예정이며 대회 규모는 기존 규모보다 참가 도시를 늘려 확대 개최한다는 계획입니다. 국제청소년대회는 만 십이 세부터 십오 세까지의 청소년들이 스포츠를 통해 올림픽 정신을 계승한다는 뜻에서 천구백육십팔 년 슬로베니아에서 시작된 대회입니다.
횡성 군용기 소음피해 대책위원회가 내일 제팔 전투비행단 앞에서 블랙이글스 해체와 소음 방지 대책을 요구하는 집회를 엽니다. 대책위원회와 주민 육십여 명은 내일 공군부대 앞에 모여 성명서를 낭독하고 경적 시위를 할 계획입니다. 이들은 지난해 군용기 소음 보상법이 국회를 통과했지만 취지와 달리 피해 지역 지원 방안과 보상 기준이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며 군 소음법 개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 저공 비행 훈련으로 소음 피해가 극심하다며 블랙 이글스의 해체와 제팔 전투 비행단의 이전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영월군이 폐광지역 도시재생을 위한 아이디어 공모전을 실시합니다. 폐광지역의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아이디어나 폐광산 주변 공간을 활용하는 방안을 내용으로 이번 공모전 선정작에는 최고 천만 원씩 총 팔천만 원이 지원됩니다. 오는 십일일까지 영월군청에 문의해 공모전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평창군이 도시 경관을 디지털 형식으로 저장하는 경관 기록화 사업을 도내에선 처음으로 추진합니다. 도시의 변천사를 남기기 위해서 지역 전역을 촬영하고 이를 저장하는 기록물 저장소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과거 평창의 모습을 위한 옛 사진도 확보하고 계절적, 시간적인 변화를 고려해 다양한 경관을 저장하게 됩니다. 광화문 집회에 참석한 걸로 파악된 원주 시민 이백오십이 명 가운데 스물다섯 명이 여전히 진단검사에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원주시는 자체 확인한 백여 명과 중앙대책본부에서 휴대폰 기지국 정보를 토대로 파악한 백여 명 등 모두 이백오십이 명 가운데 스물다섯 명이 검사에 불응, 불응하거나 협조하지 않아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진단검사를 받은 이백이십칠 명 가운데 이백이십이 명은 음성, 한 명은 확진 판정을 받았고 네 명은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원주시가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기 침체의 여파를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모든 시설에 대해 교통유발 부담금을 삼십 퍼센트 경감해주기로 했습니다. 각 층 바닥의 면적이 천 제곱미터를 넘는 시설에 부과되는 교통유발 부담금의 삼십 퍼센트가 별도의 신청 없이 경감되고 전체 경감 금액은 이억 칠천여만 원입니다. 원주시는 이번 조치가 이른바 착한 임대료 감면으로 이어져 영세 자영업자에게도 혜택이 돌아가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광해관리공단이 지역 경기 활성화를 위해 온라인 원주 한지 문화제를 후원합니다. 공공대학생 기자단이 직접 한지 체험을 해보고 자체 블로그와 유튜브에 게시해 홍보 활동을 하며 후원금을 전달해 문화제 성공 개최를 후원합니다. 한편 올해 제이십이 회 한지 문화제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오는 삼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온라인으로 열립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